처음 당현종과 양귀비의 만남을 주선했던 그 고력사가 자기는 또 살겠다고 양귀비에게 자결을 권했죠. 양귀비는 그렇게 목을 매달아 강제적으로 자살을 강요받아 서른여덟 세의 나이로 사망합니다. 이후 반란을 진압하기 위해 황태자가 새로운 황제가 되었고 당현종은 순순히 황제직에서 퇴위합니다. 그러곤 양귀비의 언니를 포함한 양씨 세력 전원 다 참수되거나 숙청당했고 안록산의 반란 역시 진압당하죠. 비록 이 거대한 안록산의 반란을 진압됐지만 이후 당나라는 서서히 퇴보의 길을 걷다가 결국은 회복하지 못한 채 멸망당합니다. 당현종은 죽는 그 순간까지 죽은 양귀비를 그리워했다죠. 실제 양귀비가 뭐 엄청나게 잔혹무도한 모습을 보이지는 않았죠. 그러나 양귀비가 그 유능했던 당현종의 눈과 귀를 멀게 하고 국가를 말아먹게 만든 원흉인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당나라가 무너지는 연쇄적인 수순 그 첫 단계에는 양귀비로 인한 양씨 세력의 전횡이 있었으니까요.